자, 안녕하세요. 써니토익 가족 여러분. 예, 오늘 성적 발표가 있었는데 성적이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하네요. 잘 나왔나요? 네, 각자 그 성적 나온 부분에서 뭐 댓글 남기고 싶으신 분은 댓글 남겨주셔도 되겠습니다. 지난번 10월 10일 시험 보고 나서 학생 한 명이 고득점 학생입니다. 950 정도 나오는데요. 독해에서는 보통 한 개에서 뭐 두 개 정도 틀리는 정도의 학생입니다. 그래서 지난번 독해에서 실수로 틀렸던 문제가 있었는데 그게 196번 문제거든요. 196번 문제 확인해 보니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고요. 실수를 한 것 같았습니다. 지난번 독해 같은 경우는 평소 파트 7에서 triple에서 어려웠었죠. Triple에서 일단은 평소보다는 지문 길이가 좀 길었습니다. 약간은 당황할 수가 있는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triple 마지막 부분이 보통 세 번째가 어렵잖아요. 세 번째 부분만 틀렸던 거, 그 학생이 틀렸던 거 포함해서 한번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지문은 세 개잖아요. 예, press release, 이메일, 첫 번째 이메일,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메일 이렇게 다 10월 10일 독해부입니다. Press release입니다. NC가 은퇴를 발표를 했고요. 오찬에서 업적을 기릴 것이다. 그리고 연설을 했고요. 산업기기 인증 연합이라는 협회, 연합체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업기기가 운영되기 전에 국가나 해외 기준, 규정을 따르고 있는지를 이제 확인해 주는 그러한 연합회입니다. 그리고 이제 조직을 이끌 이제 한 임원이 이제 은퇴를 한 거니까요. 조직을 이끌 임원을 찾고 있고요. 그 뒤에는 이제 자격 요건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첫 번째 이메일은 산업기기 인증협회 임원인 DC가 산업기기 인증연합 소속의 같은 소속의 다른 임원들 편지, 자기가 어느 모임에서 B사의 전 CEO인 LC를 만났는데요. 그를 공식 인터뷰에 초청을 하고 싶다라고요. 그가 적임자라고 생각하는 내용입니다. 추천 내용. 하지만 그가 지원을 확신하지 못해요. 예, 이 부분이 단서가 되는데요. 문제 푸는데 예, 현재 직업 설명한 바로는 뭐뭐 하는데 뭐뭐 하다 되어 있고요. 예, 역할을 이제 그 작성된 부분에 대한 역할을 명확하게 reward를 해야 된다죠. 뭐 단어에서 보듯이 이 reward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하거나 다시 작성하는 것, 그 직업 설명, 이것도 이제 토익에서는 어휘 문제가 job description이요. Description을 나올 수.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이메일은 산업기기 인증연합의 임원인 PC가 다른 사람이죠. 첫 번째 이메일을 본 임원인 DC에게 편지고요. 자, 요청한 바대로 구인 정보 job list입니다. 링 고요. Listing을 수정을 했고 그리고 이제 주제와는 다른 이야기지만 off topic이라는 표현을 topic, 주제와는 다른지만 정관을 수정을 했다라는 by 법률과 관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정관 영영 표현 한번 밑에 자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프레스 첫 번째 문제입니다. Press release가 NC에 대해서 첫 번째 지문이죠. 첫 번째 지문에서 NC에 대해서 언급한 거. 이 문제를 틀렸다. 어렵진 않은데요. 그는 받을 것이다. 공식적인 인정을 formal recognition, recognition 어휘문고요. 인정을 행사장에서 이게 정답. 단서에서는 will be honored for his achievement, 그의 업적 honor를 받을 거다. 예, 요겁니다. 예, 요거를 paraphrase. 그다음에 두 번째는 연계 문제였는데요. 보통 이제 더블이나 triple에서 연계 문제는 한 문제 정답 보통요. 자, LC에 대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은 LC가 이제 첫 번째 이메일을 보낸 사람이죠. 경험이, 첫 번째 이메일이 아니라 기사문에서 온 사람, 경험이 있다, 제조장비에, 요게 이제 인데요. 단서는 press release에서 LC가 이상적인 press release에서 이상적인 지원자는 분야의 intimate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intimate이라고 한 단어가 파트 5에서 어휘 문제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려운 어휘, intimate. 우리가 이제 intimate 하면은 친근한, 친근한이라는 의미로 알고 있잖아요. 친근한. 그래서 이제 친근한 관계, on intimate terms with, 이때 terms가 관계라는 것서 친근한 관계, 관계이다 라고 할 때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는데요. 자, 친근한 관계로서 이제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On intimate terms with, 누구누구와 친분 관계가 좋다. terms는 관계라는, 근데 intimate이요. Knowledge랑 같이 어울리는 어휘로 알아. Intimate knowledge. 요거 같은 경우는 파트 5에서 난이도 있는 어휘 문제로 수가 있습니다.
요거 아직까지 나온 적이 없는데 intimate 요거 알아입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이메일에서는 적임자라고 얘기다. 적임에서 연계해서 198번 문제 첫 번째 이메일에 따르면 L씨가 지원을 왜 주저하고 있을까? 라는 질문이었고요. 직업 설명이 명확. 요게 이제 약간 문제 풀 때 고민할 수 있다. 근데 나머지 보기가 내용이 언급이 되어 있지 않거든요. 통근이 불편하다, 인터뷰 과정하다, 그 다음에 회사가 빠르게 성장하다, 이런 부분은 내용을 해서 접할 수 없는 내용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답을 C로 선택을 해준 단서입니다. 첫 번째 이메일에선 직업 설명을 읽은 후에 지원을 확신하지다. 지원팀과 면밀하게 일하는 대신에 조직을 단독으로 이끄는 것처럼 보이는 것, 그런 내용이에요. 단독으로라서 부사 single-handedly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두 번째 이메일에서 임원들에 대해서 올바른 내용은 운영 규정을 수정했다라는 부분은 언급을 했습니다. 오답으로는 새로운 비서를 채용 중이다. 비서라는 단어는 언급이 되지만은 채용 중이다라고요. 안건에 대한 안건, 어젠다, 안건에 대한 몇 가지 사항을 잘못 이해했다. 예, 이런 거 없었고요. 그 다음에 1년에 한 번 미팅하는 것을 계획한다는 부분은 아니고요. 분기, 예, 1년에 한 번이 아니고 분기에 한 번으로 단서는 정관을 수정했다라는 부분을 언급했습니다. By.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입니다. LC에 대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은 요청할 수가 있, 추가 이를 단서는 두 번째이고요. 특별 모임을 소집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의장과 chair, chair가 사람 명사입니다. Chairman, 의장과 임원의 과반수, 원치 않는다, 정책이 변경되기를 내용도 없고요.
자, 오답은 입사했다 작년에 그런 내용 없고요.
최근에 승진되었다. 이런. 그래서 세 번째 triple 같은 경우는 읽는 양이 좀 많아서 부담이 되었지만은 문제 푸는 데는 특별하게 고민되는 부분은 그렇지는 않아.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triple 마지막 부분 한번 설명을 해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10월 25일 시험 잘 대비해 주고요. 감사합니다. 네.